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동 로컬푸드 TV입니다. 안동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주로 농산물 먹을거리 소개시켜 드리고 있죠. 자, 이거 햇빛을 좀 봐야 할 것 같고요. 햇빛을 보면은 자, 이제 생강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. 요거는 이제 가격은 내일 돼야 알겠는데요. 예상가는 10kg에 한 7, 8만원 예상 가격입니다. 7만원에서 8만원, 뭐 6만원대가 될 수도 있는데요. 뭐 정확한 시세는 아직 나와봐야 알겠고요. 자, 생강이 나왔습니다. 생강 요런 거를 그해 당일년도 나온 거는 원강, 그 다음에 구강은 그해 종자했던 생강 구강, 그 다음에 제강이라고 있는데요. 뭐 이 캐다가 떨어진 거, 덜 여문 거, 덜 성장된 거, 짜투리 뭐 이런 거 제강, 건강원, 즙, 그 다음에 청담으신 분들 많이 찾죠. 작년에도 많이 구매하셨는데 올해도 유튜브 영상 구독, 좋아요 해놓으시고 아마 생강 본격적으로 나오면 영상을 올릴 겁니다. 그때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병든 거는 병강. <laughs> 생강 이름도 많지요. 예. 자, 요거 생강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켜보시다가 아직은 이제 나오기 시작했으니까요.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을 거예요. 그래도 필요하신 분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